안녕하세요. 골프클럽H 윤예중프로입니다. 자, 이 시간은 제가 백스윙 시에 올바른 하체 움직임, 어떤 식으로 움직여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하는데요. 자, 많은 분들이 백스윙 올리실 때 하체 움직임에 대해서 너무 간과하는 부분이 계세요. 자, 백스윙 올리면서 오른쪽 힙이 너무 반대로 빠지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, 이걸 안 빠지지 않기 위해서 너무 밀면서 스웨이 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. 자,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간단합니다. 이미지를 한번 그려보세요. 백스윙 올리시는 동안 내 오른쪽 바지 주머니를 누가 뒤로 쭉 당긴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 무릎도 너무 버틸라고 하지 마시고요. 어느 정도는 같이 움직여 줘야지 상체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. 백스윙 올리실 때 누가 당긴다고 생각해 보세요. 이런 식으로 top에 올리시면 분명히 오른쪽 허벅지에 체중도 실리고 약간 쪼이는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모았다가 나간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훨씬 쉬워질 수 있습니다. 자, 백스윙 올리면서 뒤에서 누가 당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오른쪽 힙이 절대로 반대나 밀리지 않고.